자, 지금부터 나오는 유닛은 전부 다, 전부 다는 아니고요. 여기는 이 코브라를 빼면 전부 다 거대 유닛이고, 어, 이 토르가 사정거리가 있는 유닛인데, 음, 이 토르를 빼고는 제가 이 게임을 클리어할 자신이 있는데 우선은 토르는 좀 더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자, 집정관, 이 친구를 잡기 위해서는
대기 중입니다.
거침없이 메딕이 지금 사십아홉 개 있는데요.
심각한 순서를 정할까요?
이 친구들을 쓰겠습니다.
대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섯 개, 여덟 개, 여덟 개를
어디가 아프세요? 문제 없어요. 어,
가시지옥 뽑고요.
중상인가요? 응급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잘못 들어갔죠 방금.
제가 봐드리죠.
자, 땅에 심습니다. 제가 이렇게 앞에 세워놨는데 이 럴커들을
대기 중입니다. 이런
몸빵을 시킬 거예요.
마음 편히 가지세요.
좀 뭐랄까, 야, 얍삽한 방법이 있긴 하지만 필수도 좀 늘리고 이 게임의 재미, 지금 상황에서는 아직은 깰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음, 정석대로 제, 제가 생각한 나름의 정석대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응급 상황이군요. 어우, 많이 아프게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자, 꽉 찼죠? 불멸자로 홀드, 이 친구들은 S stop만 해놓고요. 앞에 있는 럴커는 홀드가 잘 됐는지 미리 한번 확인을 더 해주고요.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고를 하죠. 조금 더 뽑아야겠네요. 유닛이 뒤에서 나오죠.
제가 봐드리죠.
한 개 더. 자, 이렇게 이 가시지옥들이 몸빵을 하죠. 이걸 노린 겁니다.
부르셨나요?
이 가시지옥들이 밀려서 지금 좀 손실이 좀 많이 갔는데 뒤로 당겨서 좋습니다. 위치 괜찮아요. 이렇게. 자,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대형 유닛을 잡아야 합니다. 사정거리가 짧은 유닛들이죠, 전부 다. 사거리 삼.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쓰는데 고민되는 이유가 이 토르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가 문제예요. 어, 집정관, 변형체, 울트라리스크까지는 이 방법으로 잡겠습니다. 이 게임에서 제가 가장 좋은 유닛이라고 생각하는 건 이 불멸자예요. 정말 안 죽습니다. 이 게임을 혹시나 나중에 하신다면 사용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중장갑 추가 데미지라서 음, 집정관을 잡는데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어디가 아프세요?
그래도 정말 안정적으로 깰 수 있다는 거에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부르셨나요? 문제 없어요. 대기 중입니다. 치료 제가 봐드리죠.
럴커가 꽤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
이런, 심각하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 말고
대기 중입니다.
다 잡고 나서 해야겠죠? 좋습니다. 무난하게 클리어한 것 같아요. 변형체, 이 친구들은 스플래시 데미지가 없죠? 좋습니다. 여왕을 뒤에다 여왕을 뽑아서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어, 많이 아프겠어요.
수혈을 좀 주고 싶은데 얘를 내리고 여왕 뽑고요.
중상인가요?
자, 피를 주고 있죠. 럴커를 한 개만 더 뽑아볼게요.
부르셨나요?
자, 홀드. 배치 좀 더 다듬어 주고요. 홀드.
자, 시작합니다. 잘 잡고 있죠? 충장가빈이 데미지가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조금씩 잡히긴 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그리고 여기를 막음으로 해서 지금 이 좁은 공간에 계속해서 유닛이 리스폰이 되는데, 아무래도 어 이제 좁은 공간에 어 유닛이 리스폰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덜 나오게 되겠죠. 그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잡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 방법이. 하지만 이 다음 다음 라운드인 이 토르를 이 방식으로 써도 못 잡을 가능성이 꽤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때리고 있어서 뒤에 있는 불멸자가 어그로를 끌어주지만, 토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뒤에 있는 녀석들이 앞에 있는 가시지옥을 때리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저는 음, 이 두 라운드만 건너뛰면은 이 세 라운드는 이 녀석들 가지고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우선 사용하기 전에 국지방어기 세 개만 추가하겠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문제 없어요.
울트라 나오죠 이젠?
이런, 심각하군요.
오, 잘못 들어갈 뻔했네요.
제가 봐드리죠. 응급 상황이군요.
국지방어기 뽑고요. 이 녀석들이 꽤 괜찮아요. 자, 바로 갑니다. 울트라까지는 괜찮아요. 문제가 안 돼요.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긴 한데요. 어, 밀리네요. 다시 홀드 누르고 좋습니다. 여왕을 뽑은 게 잘한, 잘한 것 같아요. 계속 밀리네요. 큰일 났어요 지금. 자, 밑에 박아놨던 나머지 친구들도 꺼냅니다. 원거리 공격 피해를 맞는 스킬인데 어쩔 수 없이 쓰게 돼버리네요. 파수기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가치가 없어요. 쉴드 다 켤게요 그냥. 자, 몸빵 변신. 음, 방금 bionic 유닛이 죽는 소리가 났는데 제가 가지고 있던 단 한, 두 개의 유령이 장렬히 전사를 하지 않았네요. 한 개 살아있어요. 좋아요. 아슬아슬하게 막았습니다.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이제부터 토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중상인가요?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깰 수가 없어요.
어우, 많이 아프. 마음 편히 가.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요.
듣고 있습니다.
찌개 로봇에게는 수리를 시키겠습니다. 자, 피가 차고 있나요? 네, 되고 있습니다.
어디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 부르셨나요?
어쩔 수 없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절반, 절반을 꽉 채우면 여기 있는 공간이 짜, 좁아서 유닛이 덜 나오게 된다는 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문제 없어요.
여기서 유닛을 많이 뽑으면 이 자리를 넘어가서 여기까지도 유닛이 생겨요.
제가 봐드리죠. 이런, 심각하군요.
자, 이렇게요.
응급 상황이.
지금 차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심각하군요.
응급 상황이군요. 제가 봐드리죠.
어, 나름 꽤 유닛을 아꼈었다고 생각했는데
영원한 영광을 오샬라스 구름에 의하리라.
친구들을 이용해서
칼라도라. 승리를 향해 전진하라. 심판을 받으리라.
해투를 한번 시켜볼게요. 좀 골고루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이 존재가 울 이 구름에 의한 오샤 우리의 임무는 영원한 영광을 위해 영원히 성 울 오샬라스 구름에 의한 우리의 임무는 이 존재가 영원한 영원히 섬길 구름에 오샬라스 영원한 영광을 울다라. 우리의 임무는 이 존재가 느껴진다. 영원히 섬기리라.
좋습니다. 뭔가 좀 빈자리가 메꿔진 것 같네요.
울다라 말라카이. 이 구름에 의하리라. 영원히 성 오샬라스 시에 이 존재가 영원한 영광 우리의 임무는 그 영원히 성 이 존 우리의 구름에 의하리라.
투로가 나올 자리를 최대한 안 줘야 제가 살 수 있습니다.
영원한 영광을 위하 오샬라 울다라 말라카이.
<laughs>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울다라 말라카이.
메딕이 좀만 더 있었다면 좋을 텐데. 자, 시작합니다. 과연 버틸 수 있을지.